그리고 김필, 임도혁, 장우람의 미션곡은 신승훈의 미소 속에 비친 그대.
완벽해, 완벽해. 이렇게 하면 되겠다. 1등은 이미 정해진 것 같은데. 상금 어떻게 했을까?
하루 자유이용.
자유.
이들을 찾아온 특별한 손님은
안녕하세요.
시즌4 에디킴.
무대 봤는데 또 스캣을 기가 막히게 하시더라고요.
Kiss Me요?
네.
임도혁의 폭풍 스캣.
두 분이서 대결 모드로 해보는 것도
아, 참 왜 그러세요?
재밌을 것 같은데.
선후배 즉석 스캣 배틀 시작.
신기한 광경이죠. 저도 좋아합니다, 스캣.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 누군지 딱 한 명만 찍어주시면.
저는
과연 에디킴 선배의 선택은?
김필 씨 좀.
저 가까이서.
들어가.
그 여심을 사로잡으시려고 목소리랑 몸이면 끝난 거죠. 왕자가 단기간에 만들어진 복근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저 운동하는 거 좋아해서.
사실 시도 때도 없이 숙소를 태릉 선수촌으로 만드는 김필. 그와의 팔씨름은 바디체크의 척도.
조혁아, 팔씨름 한번 해봐.
다음은 또 다른 몸짱 임도혁.
아, 형 어떻게 이겨?
에이, 이기고 싶구나. 바로 맞붙어본다.
다르다. 야, 얘 지금 최선을 다하려 그래. 준비.
과연 김필, 임도혁 두 몸짱 대결의 승자는? 바로 김필 선수의 2연승. 이게 뭐라고 기쁜 마음에 물오른 빨래판 복근 안무까지 확인. 들어섰다. 무대 첫 순서는 장우람, 임도혁 그리고 김필의 조.
저희는 벗님들의 뒤를 이을 형님들입니다.
재치만점 형님들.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울고 싶진 않아. 다시 웃고 싶어졌지. 그런 미소 속에 비친 그대 모습 보면서
다시 울고 싶어지면 나는 그대를 생각하며 지난 추억에 빠져있네. 나는 울고 싶진 않아. 다시 웃고 싶어졌지. 그런 미소 속에 비친 그대 모습 보면서
다시 웃고 싶어지면 나는 그대를 생각하며 지난 추억에 빠져 있네 그대여.